안녕하세요. 공장장입니다. 자, 이번 달 벌써 한 주가 지나갔습니다. 뭐 7월 7일 날 서로 간에 만났다는데 우리 XRP 7월 7일, 7월 8일 뭔가 좀 1달러짜리 가격으로 좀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그쵸? 이런 상상을 많이들 하는데 오늘은요, 그것을 얘기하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자그마치 700배 상승을 나타내면서 305달러까지 도달할 수 있다는, 그것도 이번 달입니다. 그것에 대한 이야기를 여러분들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조금은 허황된 얘기일 수 있지만 그렇다고 불가능한 얘기도 아닙니다. 도대체 XRP는 어떠한 논리로 700배의 상승을 통한 305달러까지 갈 수 있는 건지 오늘 영상을 통해서 모두 다 여러분들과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많이 감사드리고요. 또 영상 후반에는요, 공장장의 강력한 매매법까지 무료로 공유할 거니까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많은 댓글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감사의 마음을 전해 작은 선물 드리고 영상 본격적으로 들어가 보죠. 여러분들께 제 영상 시청해주시는 부분 감사 인사드리려고 합니다. 문자로 감사라고 보내주십시오. 전송하고 스타벅스 무료 쿠폰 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착순 10분에게 모든 메뉴 주문 가능한 스타벅스 VIP 쿠폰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이제 스타벅스 가서 단순히 아만 드시는 것이 아니라요, 지금 보시는 모든 음료들 다 사용할 수 있게끔 VIP 쿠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커피 한 잔 드시면서 제 영상 시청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댓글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원하시는 분들은요, 화면에 010-2429-5330, 010-2429-5330으로요, 감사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스타벅스 VIP 쿠폰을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최근 이런 얘기들이 계속 들리고 있습니다. 뭐냐면 1달러 얘기가 진짜 속속속 들리고 있어요. 그것도 7월달 안에요. 물론 조건은 있습니다. 여러분들 뭐 익히 알고 계시겠지만 리플과 SEC의 소송이 마무리가 된다는 조건으로 챗GPT마저도 7월달 1달러가 된다고 계속해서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 리플과 SEC의 소송이 가장 중요한 리플 가격, 즉 XRP 가격에 가장 중요한 이슈가 될 거라는 거죠. 여러 가지 이야기 중에 XRP가 이번 달 안에 700배의 상승을 나타낼 수 있을 것이고요. 그 700배로 인해 가격 자체가 305달러까지 얘기가 간다는 얘기가 지금 막 들리고 있어요. 물론 조금은 허황된 얘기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동안에 XRP가 가지고 있는 패턴을 확인한다면 그다음 그 전제 조건은 일단은 뭐냐면 SEC와의 소송이 마무리가 된다는 전제 조건이에요. 사실상 이것이 되어진다고 하면 700배에 305달러가 진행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어떻게 한번 한번 보겠습니다. 바로 월간 월봉 자체의 역사적인 시간을 한번 보자는 겁니다. 여기서 말하는 것은 기술적 분석을 얘기를 하는 거고요. 자, 2014년도가 2015년도 사이에 월간에 장기간의 하락이 지금처럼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약 2년간의 하락. 우리는 지금 3년 반 정도의 하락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2014년도에 완전 바닥이 치고 있었죠. 완전 바닥이었습니다. 0.0003달러의 바닥이었는데 2015년도에 10배 상승한 0.025달러까지 지금 상승을 했다는 거죠. 자, 2016년도와 2017년도 사이에는요, XRP 월간 패턴 자체가 고점 사이에서 있어서 트라이앵글을 만들었어요. 트라이앵글 여기서. 특히 2014년도 바닥과 2017년도 새로운 바닥이 형성이 되어지면서 이 사이에 앞서 이야기 드렸던 트라이앵글이 정확하게 만들어지고 나서 그 다음에 폭발적인 상승을 통해서 2018년도 1월 달까지 얼마? 약 75,000%에 가까운 상승을 만들어냈다는 거예요. 자, 차트를 한번 보면서 해볼까요? 바로 이 부분입니다. 바로 이 부분. 자, 2014년도부터 그렇죠? 2017년도까지 바닥을 형성하면서 삼각형 트라이앵글을 만들어줬다는 거예요. 그래서 삼각형 트라이앵글을 만들어내고 나서 그 꼭지점이 형성되어 있는 2017년도 초반부터 폭발적인 상승을 일어나면서 2018년도까지 약 75,000%의 상승이 일어났다는 거죠. 그 상승이 일어나기 전에 이런 급격한 하락이 나왔다는 거예요. 그리고 부딪힘도 있었고요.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2018년도에 의해 똑같은 원형 하락이 나오고 있고 이 부딪힘이 지금 만들어지고 있죠. 자, 그렇다면 지금은 어떤 상황이냐? 이 부딪힘을 통해서 지금 삼각형이 현재 만들어지고 있는 상황이라는 거예요. 그 꼭지점이 어느 정도 지금 다 되었어요. 보이시죠? 그게 지금이라는 겁니다. 지금. 지금 이 순간 앞서 이야기 드렸던 75,000%의 꼭지점 수준이 여기를 A라고 그럴까요? 여기에 또 다른 A-가 만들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것을 통해서 이곳부터 여기까지의 이 상승분 똑같이 여기까지 상승을 하게 된다면 앞서 이야기 드렸던 305달러의 가격, 여기 나오죠? 305달러의 가격으로 만들어줄 수 있다는 겁니다. 물론 이 상승에 있어서 가장 전제 조건이 뭐라고 그랬죠? 바로 SEC와의 소송의 마무리가 되어지는 겁니다. 그것이 마무리가 되어지면 그동안 머뭇거렸던 기관들의 자금이 물밀듯 들어올 거고요. 그 기관들 자금 중에 블랙록이라는 친구가 바로 ETF라는 것을 곧바로 진행을 하면서 그 자금들이 정말 쏟아질 거라는 거죠. 이러한 여러 가지 이슈로 인해서 일단 기술적으로도 일단 마무리 단계에 와 있는 상황이고요. 기본적인 실질적인 내용도 역시 SEC와의 소송이 합의가 될지 아니면 결과가 승소가 될지 패소가 될지에 대한 결정이 이제 곧 나올 때가 되었다는 겁니다. 자, 이제는 얼마 남지 않은 XRP 그동안 너무 많이 기다리셨고요. 그것에 대한 수확을 할 수 있는 시간이 다가오고 있다는 겁니다. 자, 오늘 영상 괜찮았다면 구독, 좋아요, 많은 댓글 부탁드리겠고요.
지금부터는 그 수익을 결과를 극대화시킬 수 있는 공장장의 매매법을 무료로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루 만에 100% 이상 수익을 낼 수 있는 공장장의 매매법 지금부터 무료 공유할 거니까 집중하셔서 손실 메꾸시고요. 큰 수익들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우선 제가 직접 하고 있는 것들을 서비스 만족이라는 걸 한번 해봤습니다. <laughs> 그랬더니 580명 정도를 제가 응대를 해봤는데 4.8%가 일단은 5명 중 4.8명이 응대를 해주셨고요. 단체 쪽에는 341명이 투표를 해주셨습니다. 4.6명 정도, 개인 솔루션 4.8, 그리고 87명은 4.9, 그리고 거래소에 실제 하는 임의적으로 제가 391명을 제가 투표를 좀 해봤는데 5.0 만점에 4.4. 그래서 가장 낮은 점수인 4.4 그리고 4.9까지 일단은 만족도는 굉장히 높다는 거죠. 자, 그래서 실제 어떠한 얘기가 돌기 때문에 이렇게 만족도가 높은지, 자, 보시면 혹시나 해서 이제 이름은 한 글자는 바뀌었어요. 한 글자 좀 이렇게 지웠습니다. 이거 뭐 없애는 방법이 있다고 하는데 아무튼 뭐 저는 그런 건 모르겠고요. 그냥 제가 직접 하고 있는 거 캡처해서 지금 보여드린 겁니다. 그래서 VIP 쪽으로 일단은 참여하신 분들께 이더리움 클래식 26,700원 이하로 비중 50%, 아니 5% 10% 해서는 돈 벌겠습니까? 이거 왜 이렇게 하는 건지 아세요? 자신이 없어서 그렇습니다. 하지만 저 공장장 자신이 있거든요. 보시면 이클 26,590원에 2,000주 매수용이라고 또 답변까지 해주셨어. 그랬더니 사실상 이더리움 클래식 55,000원 이상에서 전량 매도 며칠 지나지도 않았습니다. 전량 매도 신호가 바로 나왔어요. 26,700원에 26,000 정확하게 590원에 매수가 됐고 55,000원에 매도가 되어가지고 사실 이렇게 보시면 평가손익 107.87%, 2221만 527원의 수익을 챙긴 거. 자, 보세요. 이렇게 이더리움 클래식 실제 팩트입니다. 못 믿으시겠다고요? 또 하나 보여드릴까요? 자, 이분도 마찬가지예요. 자, 이분 도지코인으로 저희가 했었어요. 118원 이하의 40% 역시 비중 40, 50% 가져가야 수익 낼 수 있다니까요. 실제 117.5에 2,600만 원 매입했다고 딱 보셨어. 그랬더니 네, 매도할 때 신호 드리겠습니다. 제가 직접 얘기했고요. 3월 28일 얼마 되지 않았죠? 아, 그냥 이거 다 공개해버릴까? 그래도 가릴 건 가리겠습니다. 미리 말은 했지만 어쨌거나 여러분들만 아시는 비밀. 자, 도지코인 300원 이상 가격의 매도 4천만 원 수익 축하. 자, 진짜 4천만 원 수익 됐습니까? 보시면 아시겠죠? 이분 보세요. 자, 도지코인 평가손익 4,152만 9,532원 155.32%. 이거는요, 저희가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있는 그대로 팩트 체크를 다 해드리기 때문에. 보이시죠? 1,330만 원 가지고 시작했던 이분 평가손익 자체가 4천이 나오면서 8,100만 원의 수익을 가져. 조금 있으면 1억 됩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하고 싶으신 거 아니세요? 마지막으로 하나만 또 보여드릴게요. 진짜 시바이누입니다. 시바이누 가지고 수익 못 내신 분들 땅을 치고 후회하고 계시는데, 자, 보세요.
0.0123의 매수 비중 30%. 뭐냐면 얘는 워낙 들쑥날쑥하기 때문에 솔직히 저도 약간 좀 쫄리더라고. 30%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4천을 사셨어요, 이분이. 깔끔하게. 총매수 여기 4천 나오죠? 얼마 됐습니까? 369%. 자, 내려봅니다. 내려봅니다. 여기 내려봅니다. 0.05 이상 가격에 정리하라고 1억 4천만 원 수익 축하. 팩트체크 그대로 해드리는 거예요. 그대로. 건드린 거 하나도 없어요, 제가. 보이시죠? 실제 4천 매수했고요. 1억 4,926만 6,666원, 369.17%, 1억 8,970만 원. 이분이요, 지금 1억만 넣어놓고 편안하게 또 매매하고 계십니다. 걱정하지 말란 얘기예요. 다 이런 수익들 원하실 겁니다. 원하신다면 화면에 보이시는 010-2429-5330, 010-2429-5330으로요. 공장장 이렇게 보내세요. 공장장. 공장장이라고 딱 보내십시오. 왜? 나도 공장장이 해주는 거 좀 받고 싶어. 나도 공장장의 케어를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만, 하기 싫으신 분들은 안 하셔도 됐습니다. 요거 굳이 안 보셔도 돼요. 나가셔도 됩니다, 지금. 근데 나는 진짜 이분처럼 뭔가 좀 인생을 한번 역전하고 싶다. 나 한 3, 4천 정도 있는데 나도 2억 3억 만들어가지고 지금 부동산 가격 많이 빠졌다는데 아파트 사고 싶다. 부동산 곧 오른다는데 그러신 분들만 010-2429-5330 뭐라고요? 공장장이라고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늦게까지 시청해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공장장 보내주신 분들 내일부터 뭔가 든든한 느낌 가실 겁니다. 제가 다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공장장이었습니다.